안녕하십니까. 전라남도의회 의장 서동욱입니다. 사랑하는 전남 도민 여러분, 어느덧 선선한 가을바람과 함께 한 해의 결실을 거두는 우리 민족 최고 명절 한가위가 다가왔습니다. 한동안 못 보셨던 가족 친지들과 즐거운 담소도 나누시고 맛있는 음식도 같이 드시며 정이 넘치는 따뜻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우리 전라남도 의회는 도민 여러분이 언제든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가장 든든한 울타리가 되겠습니다. 도민 여러분께서도 전라남도 의회에 항상 변치 않은 성원과 격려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아무쪼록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이 풍요롭고 넉넉한 추석 연휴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